저격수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정확도. 그리고 좋은 장.
좋은 장비죠. 자, 일 레벨 때 Q 찍고 이제 라인 푸시 먼저 하면서 이제 더 큐 이 더블유로 하죠.
상냥하게 다뤄주는 게 좋아요?
W 더시 좋긴 좋은데 어 큐 더블유가 제일 무난한 것 같아.
아님 거칠게?
우와! 오. 새벽 두 시죠 아무래도.
조사해보도록 하죠.
오렌지 지금 살아있니? 왠지 어딘가에 갔을 것 같다. <laughs> 자, 이제 원딜 케이틀린 좀 해볼게요. Headshot, headshot, headshot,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headshot. 자다 일어났어요. 저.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
아, 음.
아, 아, 시, 심플하네. 아, 저 천 원짜리 고, 고마워요.
적 위치.
제가 저도 정말 천 원짜리 좋아하는데, 아, 고, 고마워요. 아, 혹시 자러 갔을까봐 몸 아픈 사람은 챙겨주는 게 맞는 표현이죠. 예, 결코, 어, <laughs> 결코 딴 마음 가진 거 아니에요.
난 추격전이 좋더라.
자, 일단은 일단 bottom 라인전을 제대로 해볼게요. 자, 패시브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두 대, 세 대. 짤짤이를 잘 해야 돼, 케이틀린은. 원딜로서는 솔직히 입지가 제일 좋거든요. 아, 보면서 잘 거예요.
수색할
아, 편안한 방송 돼야겠다. 음, 좋아서 대포를 먹었으니 편안함이 두 배.
빵, 헤드샷, 바짝 추적.
자, 가능한 헤드셋, 헤드샷 같은 거를 이런 식으로 짤짤이를 해줍니다. 이렇게 평타 한 대, 평타 두 대. 부작용을 라인이 빨리 밀, 빨리 밀려서 정글 갱킹이 잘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견제하는 타이밍을 잘 생각해야 돼요.
제가 절대 그럴 리 없죠.
케이틀린이 약간 솔직히 부족한 챔피언이니까. 옛날에 그 케이틀린 아니에요.
난 추격전이 좋.
왠지 그라가스가 top 아니면 bottom일 것 같지 않아요? 미드는 집을 갔는데 벌써? 이러다 조용히 하며 자는 거요? 아, 사람이 잠을 잘 자야죠. <laughs> 보다가 자는 사람 남아있는 거 아니구나. <laughs> 아까 그런 거구나.
아, 뭐야? 오, top 솔킬! 오, 더블 킬! 좋아서 견제 살살 해주고 이제 라타 bottom 라인 push 해볼까 한번.
빵! 해주시.
Headshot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세대. 음, 많이 아플 거야. 참고로 저거 별개의 평타로 계산됩니다.
모자 맛을 보실래요?
저거 덧말이에요. 저 표식 같은 거요. 평타 치고 저거 더 걸리면 바로 평타가 또 나가더라고요. 물론 강화된 평타인 거 아시죠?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아, 피했네. 자, bottom 라인 push하고 있어요. 우리 라인전 잘하고 있어.
바짝 추적 중.
이제 그라가스 ganking만 안 받으면 돼. 안 그러니? 그래, 내가 박을게. 네, 더스턴마입니다. 더스턴마가 효율이 더 좋아요.
제가
Q가 delay 있게 변해가지고.
절대
빠져야 된다, 형. 어? 오우. 역시 잔나.
조사해보도록 하죠.
보세요. 저 Q 누가 맞겠습니까? 안 맞지. 이 Q 연계기 아니면 절대 안 맞아요, 정말. 너무한 거 아닙니까? 한 대.
수색할 시간이군요.
수색할 시간입니다. 이거 그라가스가 욕심을 놓지 않고 그대로 bottom에 또 갱 올까? 갱 오면 이제 리신이 역관광 해줄 거야.
바짝 추적 중.
우와! Heal 좋았어. Nice 카서스군. 가게 두어라. 몸니시에이터 오졌고요. 좋았어. 머리 한번 세워주는 몸, 몸짓 한번 해주고.
제가
아, 오늘따라 헤어스타일이 똥이구만.
절대 이런 일.
아, 기분 좋아. 드디어 케이틀린 완성체가 되는 건가? 이때만을 기다려왔지. 아.
아, 아.
자, 기분 좋은 웃음 한번 해주고. 렌즈 뽑고 빨리 bottom 가죠. 이 게임이 좀 더 오래 갔으면 좋겠다. 그래야 유튜브 분량이 뽑히겠지?
조사해보도록 하죠.
조사해보도록 하죠. 리신 형이 잘해준다. 뭐야, 리신이 벌써 삼 킬이야? 그라가스가 리신한테 밀리면 안 되는데. 갑작스런 눈갱이라니. 라간 얼굴 보면 기분 좋은 거 아닙니까? 기분 나빠요. 기분 나쁘면 나쁘다고 말해주세요. 강퇴할 거니까. 아, 농담이죠. 강퇴는 안 하고 어, 사소한 기분 나쁨, 어, 삐짐으로 인해서 어, 오 분 벙어리 먹일 수 있습니다.
모자 맛을 보실래요?
오 분 벙어리.
자, 아래쪽에 덫 하나 깔아두고 압박할까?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지금 레드나 블루 먹고 있을 시간이거든? 이 웨이브 다 몰려온 다음에 먹고 나서 압박하든지 하자. 음, 안녕하세요. 어, 골드 크레이라고 해야 되나? 골드 크레이님 안녕하세요.
미안해. 털 달린 수갑은 집에 두고 다니거든.
인사 감사합니다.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헐? 영이 너무 안타, 안타깝게, 안타깝게 죽었다. 어, 불암이 더 세. 하! 나이스!
시간이
따브로로로로 킬! 아! 아, 잠깐만. 새벽인데 조용히 얘기했어. 민원 신고 들어올, 들어올란다. 아래쪽에서 소식이 오겠지?
시작점이 좋다.
아, 그, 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저, 저 자고 싶어요 하면서 저 좀 조용히 하자. 라간, 음? 다른 사람을 잘 챙긴 남자니까.
수색할 시간이군요.
안경 벗은 게 훨씬 더 괜찮나요? 아, 그 괜찮네요. 그런가요? 약간 음, 사람들이 안경 벗은 게 낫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안경 낀 게 더 낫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모자 마술 보실래요?
근데 안경 벗으면 많이 사나워 보인대. 사람 한 몇 명 잡아먹을 것 같아 보인대. 인상을 순화시키기 위해서는 안경이 필수지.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좋았어. 코르키 형이 게임을 비비려고 top 게임 갔는데 성공했다. 나이스한데?
조사해 보도록 하죠.
사정거리 다 알아! 아씨, 안 닿네. 이거 완전 남킹방 아닙니까?
바짝 추적 중.
그, 그런가요? 아, 그런 건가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귀엽다고는 아니고, 음.
난
우와, 와, 방금 봤어요. 어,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울 뻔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야, 저렇게 더블 어택 가능하구나.
적을 제압했다. 좋친다고?
브라움 레벨을 안 봤는데 나 잔나 형을 믿길 잘했어.
절대 그럴 리 없죠.
우리 잔나 형이 잘하시네. 이, 이런 잔나 없으면 안 돼. 이, 이런 잔나 넘쳐야 돼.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마음에 든다, 이 잔나. 내 거로 만들고 싶다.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응? 여기 더 왜 깔지? 하나 더 있는데?
지켜보겠어요.
이제
아, 뭘 지켜봐. 아, 만들고 싶댔지 뭐 이상한 거 하려고 한 거 아닙니다. 뭐, 뭔가 죄인된 기분이다.
바짝 추적 중.
아래쪽에 뭔가 온다는데? 카서스 형의 위험핑을 찍었어. 너 뭐 하려고? 아, 그라가스. 음, 그라가스가 bottom에 갱을 하려고 수작을 부는구나. <laughs> 더 밟으면 안 돼.
제가 그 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
음, 더 밟으면 안 돼. 으아! 으아! 아! 안 돼, 브라돌! 저 돼지 같은 거 왜 이렇게 근육, 근육 방패냐? 왜 이렇게 안 달아, 저거? 나의 무모한 욕심이 이런 걸 만들었다. 카서스 형 궁? 없나? 없구나. 아, 저 근육 돼지! 씨. 돼지들은 다 싫어, 정말. 내 시체에서 연결고리가 만들어집니다. 연결고리?
조사해 보도록 하죠.
저희 욕심이 하늘을 뚫었습니다. 이게 베인이라든지 코르키라든지 이즈라든지 이런 거면은 안 죽, 안 죽고 그랬을 건데, 이게 챔피언이 한타 교전에 엄청 좋아요, 케이틀린이. 근데 혼자서 하는 건 뭔가 별로더라고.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솔직히 케이틀린 할 거면은 징크스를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죠. 효율이. <clears throat>
좋아요.
라인전 챔프였는데 이번 패치하고 나서 케이틀린이 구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케이틀린보다 좋은 게 더 많아서 문제야. 구린 건 아닌데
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시죠.
좋은 게 더 많아서 문제야. 원래 주루 챔프란 게 시즌마다 있죠. 이번 케이틀린은 그 주루 챔프가 아닌 거예요. 당연하죠. 인피를 가고 루나는 가야죠. 그거 안 가면 진짜 케이틀린 완전 무능, 무능해집니다. 무능.
적 위치를 확인.
능력은 있는데 무능력자야. 그라가스가 bottom에 갱하기 제일 좋지 않나 지금? 내가 봐도 지금 bottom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추적할 시간이군요.
미드 시즌요? 우리나라 사람이 쓴 건 한 번도 없을걸요? 아마 swap용으로 할 거는 괜찮지만은 라인전에서 이득 보긴 좀 이제 힘든 것 같아요.
용감한 선택이네.
너희들 왜 그러냐? 아니 저 궁극기 딜교 뭐 하는 거니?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아 진짜 임심 사 야박하다. 클 거면 같이 커야지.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아무래도 캐틀보단 루시안 칼리를 먼저 쓰죠. 상대가 덤만 밟아주면은 뭐 라인즈 쉽게 이기는데 상대가 바보도 아니고.
모자 마술 보실래요?
<laughs> 안 그래요?
빵! 잘
캐틀은 루난하고 인피까지 뽑으면은 어, 상대 원딜보다 그나마 이제 따라오는 것 같아요.
이제 결판 내볼까요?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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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코르키는 여전히 세죠? 걔는 답도 없어요 그냥 크면은. 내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원딜 딜이 일에서 일 점 오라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빵!
코르키는 일 점 오에서 이예요.
적을 처치.
<laughs> 뭔가 어 이게 아닌데?
제가 주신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그러는데 내가 죽고 말아. 그게 코르키죠 아무래도.
미안해요. 털 달린 수박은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
팡 팡. 좋았어. 대포 멸시 아니야.
총대 매는 걸 싫다고.
큰 거 한 대. 집 갔다 와서 인피를 빨리 뽑고 와야지.
어.
나 막을 건가요? 어? 어?
빵!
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어? 야, 역관광인데 이거? 응, 와봐. 와봐. 와보세요. 다이. 따보로로로로 킬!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빵!
너희들이 그렇게 땀을 잘해, 이 자식아? 어? 들어와. 게이득 봤어? 이야, 잔나 형이 잘해서 내가 컸네.
시간은 돈, 악당은 망해.
와, 컸다. 커졌다.
빵!
커졌다고요? 챔피언이. 이야, 잔나 형 good이다.
어.
자, 이제 움직여볼까? 이야, 우리 팀 잘하고 있어. 루난까지 빨리 달려보죠. 루난까지. 루난까지 천이백오십 원 남았다. 음흠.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이제 버디버디 신발을 올렸으니 발륜 고마워요. 버디버디 신발을 올렸으니 어... 브라움한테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아플 텐데? 보세요. 제 지금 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덫을 밟다가 갑자기 안 밟죠? 아니, 없어서 안 밟구나.
조사해보도록 하죠. 빵! 헤드샷.
이때쯤 되면 이제 케이틀린 진짜 세집니다. 방금 전에 딜량 다시는 거 보셨죠?
학살 중.
개인적으로 케이틀린은 원코어 때부터 엄청 세져요.
추격 중.
원코어 때부터. 그리고 더 다섯 개 깝니다. 더 다섯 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추격전이 좋다.
팡, 팡,
빵! 헤드샷.
헤드샷. 도망쳐! 도망쳐. 또 누가 오는 거야? 뭐야? 여기 뒤에 있었네? 어? 어? 어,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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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나야, 내가 구해주고 싶은데. <laughs> 씨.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그, 구해주고 싶은데 구해줄 수가 없어. 구해주고 싶은데 구해줄 수가 없어. 장점은 그것뿐인가?
정의의 정상을 만나보시죠.
라인전이 약하지만 한타는 정말 좋아요. 이 정도? 상대가 들어오기 어려워요. 이 정도?
난 추격전이 좋다.
치링치링. 뭐지? 뭔가 좀 이상한데?
당했습니다.
뭔가 좀 이상한데?
빵!
어, 잡았다. 어, 나이스한데?
학살 중입니다.
조사해보도록 하죠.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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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형! 형! 나이스! 오!
모자 맛을 보실래요?
또! 멜모셔스 가볼까? 몰락검을 갈까? 나 잘 모르겠다.
수색할 시간이군요.
멜모가 날라나? 몰, 몰락이 날라나? 몰락이 솔직히, 솔직히 퍼센트 데미지 있어가지고 나중에 마오카이 자, 조직이 편한데. 몰락을 갈까? 나 갑자기 킬을 많이 먹어서 뭔가 느낌이 좋아. 느낌만 좋으면 안 되겠지? 그에 걸맞은 실력으로 플레이해보자. 음.
제가 또 친다고요?
느낌 왔다 지금. 느낌 왔다.
절대
라간이 캐리할 수 있는 느낌 났다. 너 느낌 나왔다. 뭔가 기분이 좋아. 드디어 케이틀린을 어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뭔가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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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형! 나이스! 터트려버려 그냥. 음파 맞았네. 아깝다.
좋아요. 빨리 헤드샷.
애, 이상하게 이 판 애들 음파만 잘 피하네. <laughs> 갑자기 니 못 맞추는 거 <laughs> 그럴 줄 알았다. 왠지 루시 이거 잔나도 그런 소리 할 줄 알았어. 나도 그 생각했는데. 나 마음 상했어 지금. <laughs> 불편한 현실이다. 쓴 약은 달고. 응? 쓴 약이 달았던가? <laughs> 쓴 약이 달았던가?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아니, 쓴 약은 뱉는 거지. 어? 단 거는 삼키고. 자, bottom 라인 이제 가서 이제 빨리 라인전 대, 재개하죠.
제가 그 친다고요?
지금부터 음파 다 맞춰봄.
절대 그럴 리 없죠.
왠지 다 빗나갈 것 같다. 뭐야? 뭐야, surrender인데? 뭐야, 왜 surrender야? 이제 즐기려고 하는데. 뭐야, 이제 즐기려고 하는데 이게 뭐야? 나 몰라. 나 그냥 몰라. 나는 모른다. 아, 참. 케이틀린. 아쉽네. 여기서 조금만 더 하면 이제 멋진 영상 나오는데 너무나 가슴 아파져 버린 것이다.